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장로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 베드로가 사도이면서 장로로서 장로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 장로하면 감독, 집사, 그 성경에 나오는 직분 몇 가지 헷갈릴 수 있는데, 아, 디모데 전서, 디도서, 어, 오늘 이 본문에 장로, 감독, 집사 이래 나오는데, 아, 분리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아, 감독에 대한, 집사에 대한, 장로에 대한 말씀을 같이 엮으셔도 됩니다. 아, 감독의 요건, 집사의 요건, 장로의 요건 다 같은 걸로 여겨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실제로 감독에 대한 그 바울의 어, 말들을 보면 거의 똑같아요. 또 집사와 감독의 내용도 그렇고 어, 장로도 그렇습니다. 그 항목 하나하나 뭐 양이라든지 내용에서 차이가 나도 교회 일꾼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의 그 모습, 갖춰야 될 모습은 같습니다. 어, 말씀을 드리면 디모데전서 삼 장을 보면 감독과 집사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뭐 감독은 책망할 게 없고 어, 좋은 남편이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 대접 잘하고 가르치기 잘하고 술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관용하고 다투지 않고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이 공손하고 복종하고 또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좋은 칭찬을 받는 사람이어야 한다. 어, 뒤에 디도서 일 장에도 감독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거의 똑같습니다. 어, 근데 디도서 일 장에 장로에 대한 나, 내용이 나와요. 감독에 대한, 대한 내용과 비슷합니다. 한 아내, 남편이고 방탕하거나 불순종한 일이 없는 그런 자녀를 둔 사람. 감독에 비해서 좀 더 단순하게 나오지만 어, 그 내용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아, 집사도 그래요. 그 우리는 집사하고 장로하니까 어, 장로가 더 거룩해야 한다, 뭐 더 믿음이 좋아야 한다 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아, 집사, 장로, 목사 다 교회 일꾼으로서 어, 그 요건이 다 똑같습니다. 어, 집사에 대한 말씀을 보면 디모데전서 삼 장의 내, 내용인데요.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않고 술에 연박하지 않고 더러운 일을 취하지 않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시험하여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을 집사로 세워라.
이 집사에 대한 내용이 오늘 이, 이 본문하고 비슷하죠. 그러니 집사, 장로, 감독 따로 하나하나 분리시킬 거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장로, 어, 목사, 집사, 교사, 어, 교회 일꾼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는 겁니다. 교회 일꾼은 어떤 사람이냐? 일 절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 교회의 일은 사람 얻는 일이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얻기 위해서 하신 일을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 고난의 일입니다. 사람 얻는 거는요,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려면 고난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듯이 우리 또한 누군가의 짐을 져야만 누군가를 주께로 인도합니다. 왜 사람을 얻지 못하느냐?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누군가의 짐을 지지 않은 거예요. 뭐 교회 옷을 해가지고 데리고 와도 뭐 밥 사주고 뭐 옷 사주고 해도 십자가 지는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이제 이게 뒤에 요한계시록 보면 어, 사도 요한의 고백하고 같죠. 내가 예수의 환난, 참음, 나라에 참여한 자라. 어, 그 고백이나 일 절에 그리스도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 어, 똑같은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 그 장로, 집사, 교사, 목사 할 때의 상은, 진짜 상은 교회에서 칭찬받는 게 아니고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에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께 칭찬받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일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디모데 후서 일 장을 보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합니다. 그 말씀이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라 이게 아니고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복음을 전한다 혹은 복음을 따라 산다면 고난이 온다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어, 길을 가는 사람, 이제 그들에게 주는 당부입니다. 이게 이 절부터 어, 사 절까지 내용인데요. 첫째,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자원하여 하라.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자원하라. 세 번째, 양무리의 본이 되라.
양들 위해 군림하지 마라 하는 거죠. 어, 첫 번째, 두 번째 보면 자원하라 혹은 기꺼이 하라. 기꺼이 하라, 자원하라. 비슷한 내용이죠. 교회 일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원해서 감사하고 하나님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거, 그 양들의 진짜 양이라면 말해도 잘 듣죠. 그런데 사람이에요. 사람은 말 잘 안 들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염소와 같아요. 뿔을 들이대고 어, 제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런 양을 치라, 친다는 것은 돌보고 감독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로, 감독, 이 집사는 양을 인도하는 일이에요. 제가 하는 일이 여러분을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걸 하는데 억지로 하지 마라. 억지로라는 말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유, 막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뭐 벌 받을 것 같아 라든지, 아니면 목사가 생계 때문에 아이고 이거 안 하면 먹고 살 게 없지 한다든가, 똑같이 뭐 장로 집사들도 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뭐 내가 뭐 잘못될까 봐 이래서 하지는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가 알고 기꺼이 자원하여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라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헌신하려면 감사와 기쁨이 안에서 나와야 되죠. 감사와 기쁨이 있으면 어, 기꺼이 자원하여 어떤 이득을 어, 담아, 담아가지고 하진 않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 하는데요. 어, 탐욕, 탐욕으로 교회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탐욕이라 이 말은 또 어, 이 번역하기 나름인데요. 어, 기본적인 생계 때문에 어, 장로 일을 하지 마라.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교회 일꾼은 교회 일을 하면서 이득, 기본적으로 돈이죠. 돈 때문에 일하지 말란 겁니다. 어, 목사도 그렇지만 장로, 집사, 권사, 교사 하면서 어, 장사 잘하기 위해서, 사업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 사귀고 교회 열심히 경우 많거든요.
어, 성도님들, 그 큰 기업의 성도들은 큰 교회에 가는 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뭐 큰 고기는, 물고기는 큰 물에 가서 놀아야 되기 때문에 큰 교회 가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어, 의외로 이득을 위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많거든요. 저는 그런 성도들을 적지 않게 많이 봤어요. 그 교회 일꾼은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주장하는 자세를 가지지 말래요. 어, 주장한다. 그 양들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군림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은 어, 교회 직분을 계급처럼 생각하는 거죠. 계급 아시죠? 제가 교회 직분은 계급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을 전하며 교회 안에서 말씀의 권위는 가지고 있어요. 저는 그걸 여러분에게 어, 그대로 드러내요. 말씀 잘 배우라고. 근데 이게 주장하는 건 아니죠. 어, 목회를 억지로 하지 않는 것처럼, 어, 기꺼이 하는 것처럼. 그 주장을 하는 거는 주로 억지로 할 때에 어떤 반사 이득을 얻고자 할 때 주장하게 되죠. 그래서 교회 일꾼은 주장하는 게 아니고 양무리의 본이 되는 겁니다. 믿음의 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여러분도 이렇게 사세요 하는 겁니다. 무슨 본이겠습니까? 그리스도가 가신 그 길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인내, 나라, 환난에 참여하는 이게 우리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런 내용을 지켜야 하는 이유, 어, 우리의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두려워해야죠. 무서워해야죠. 우리 서울이기는 교회에 이런 어, 장로, 집사, 권사, 교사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 아, 이런 사람에게 주는 약속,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주신답니다. 요한계시록 뒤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잘했다 충성된 종아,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을 받는 게 상입니다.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어, 여러분에게서 제가 어떤 목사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제가 참 하나님 앞에 민망하고 부끄럽고 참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 가르치는 거는 잘 배우셔야 하고 또 제게 제가 믿음으로 사는 부분에서 배워야 할 거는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배우지만 교회 안에서 가르친 자와 배우는 자 간에는 서로에게 배우는 겁니다. 교회에 좋은 일꾼 되시기를, 속히 이 교회에 좋은 장로가 나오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대합니다. 기도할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장로들에게 권하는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 모두가 교회에 일꾼 되게 하시고 장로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하는 성도가 많을수록 이 교회가 교회다워질 줄 믿사오니 부디 모든 성도들이 오늘 본문에 고면하는 바 억지로 교회를 하거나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하거나 사람 어, 주장하지 아니하는 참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짐을 지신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되게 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